오, 3등하고 2등하고 3표 차이네. 3등 수학생!
나가라고.
컷을
진짜야, 진짜.
뭐? 아, 최악이다. 진짜 최악이었죠? 네. 그 인사 한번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아니야, 들어와.
까불네.
거짓말을 왜 들어?
자, 2등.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순위권을 이렇게 쟁탈하는. 자, 제로쌤!
아, 아, 감사합니다. 예, 예. 아, 네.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1위는 완전 의외예요.
RST다, RST.
완전 의외예요.
비싸네.
한 번도 순위권에 올라오지 못하고 약간 조금 존재감이 없었는데 오늘은 존재감을 좀 발휘한 것 같네. 축하해주세요. 박카스쌤.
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수료한 박카스라고. 아니 근데 이제 할 게 없는데 어떡하지? 또 연구해서 또 좋은 모습으로 다음 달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. 요번에 좀 압도적인 힘도 나왔고, 아, 난 천재인 줄 알았어.
막 이랬어.
천재 같지 않아요? 아, 웃기긴 웃긴데 이게 뭐야 이게? 1번 그립에다 머리를 넣어. 이것도 모션을 취한 게 진짜 힘을 쭉 뺐어. 아, 진짜.
좀비 같았어.